네, 이번 시간에는 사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 단원에서 첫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AB가 5cm, AD가 2cm, CD의 길이가 4cm일 때 BC의 길이는? 자, 문제에 나온 거 요 그림에 한번 적용해서 써보면요. 이 부분의 길이가 5cm고요. 이 부분의 길이가 2cm. 자, 이 부분의 길이는 4cm입니다. 자, 이 부분 BC의 길이를 물어본 거죠. 제가 요거를 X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그림은 보조선을 그려서 그려야지만 직각삼각형이 나와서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네요. 그럼 저는 DC와 평행한 선을 A에서 그리겠습니다. 요렇게요. 평행이니까 얘도 수직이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얘의 길이는 4cm가 될 거고요. 이 부분의 길이는 그렇죠. 2cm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이 부분의 길이만 구하면 되겠네요. 제가 여기 지금 A에서 그은 요 수선의 발을, 요 BC와 만나는 수선의 발을 2라고 둘게요. 그래서 요 부분에 요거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요 삼각형 ABE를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겠습니다. 자, BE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은 AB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숫자를 적용해 보면요. BE의 제곱 더하기 AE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4의 제곱은 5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BE의 제곱은 25 빼기 16이 되는 거고요. BE의 제곱은 9가 되고 BE의 길이는 얼마인 거예요? 그렇죠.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BE의 길이는 3cm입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BC의 길이는 얼마예요? 네, 5cm입니다.